안녕하십니까. 시사플러스의 임세혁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경기 불황과 무더위 여파 등으로 추석 맞이의 어려움이 크다고 하는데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모두 행복한 명절을 맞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따뜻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분들이 있어 이들의 하루를 따라가 봤습니다. 화면을 통해 함께 만나보시죠.
근데 야채가 배추 한 포기 7,000원, 8,000원 하니까 추석에 안 담을 수는 없잖아요.
작년만 해도 그래도 즐겁고 막 이렇게 해서 명절 돌아오면 애들도 오고 그렇게 하면 막 먹는 거 풍성하게 했는데 올해는 조금
참 고맙죠. 참 성의껏 해주신 분들도 좋지만은 받는 사람도 더 미안하죠.
최근 사회적 이슈로 인해 선물 세트 5만 원 상품을 전년 대비 30% 정도 확대하였으며 이에 따라 10% 정도 매출이 신장하였습니다. 하지만 고단가 상품은 약 5% 정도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건 별로 차이 못 느끼겠어. 근데 야채가 배추 한 포기 7,000원, 8,000원 하니까 추석에 안 담을 수는 없잖아요. 조금씩 다 담으니까 거기에 좀 비싼 것 같아요, 야채가.
예년에는 뭐 하다못해 뭐 좀 먹을 거 이렇게 했는데 올해는 그냥 뭐 양발이나 뭐 그런 거 간단하게 식구들 그런 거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너무 비싸니까. <laughs>
뭐 모든 분들 다 힘들다고 그러는데 제가 느끼기에도 작년보다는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볼 때. 그래서 소비자들이 아직 지갑을 열다는 느낌은 없고요. 좀 더 다가오게 되면은 좀 더 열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화이동에는 한 700세대의 어려운 분들이 살고 계십니다. 매년 저희들 명절 때마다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조금씩 성의껏 이렇게 선물을 준비를 하는데.
문화이동 주민들이 한마음으로 모아서 성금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 따뜻한 마음이 전달돼서 이 가정에 온화한 가정으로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할아버지, 저희가 성의껏 만든 건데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할아버지 명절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예. <laughs>
기분이 이제 울적할 때도 있고, 마음속에는 고맙기도 하고, 그 뭐야, 오죽하면 이런 선물을 받아 먹나 이런 자존심도 들어가고.
예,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잘 지내셨어요?
명절 잘 보내세요.
깔끔하시는 집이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지내세요.
네, 저희가 먼저 이제 얼굴 냈으니까.
혼자 산다고 해가지고 사실은 어디 의지할 데가 없는 게 이제 그거죠. 그러니까 제일 아플 때 이제 몸이 아프면은 제일 서글픈 거. 이제 그거지 상관없어요. 그래도 주위 분들이 이렇게 여럿이 협조하고 서로 좋으니까 그걸로 사는 거지. 나 혼자만 못 살겠어요. 여러분들.
동사무소가 이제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면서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오시고 말씀하세요. 저희들 도와줄 수 있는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죠. 사실은.
독거노인 되시는 분들은 찾아갈 데가 없는 분들도 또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대개 보면은 그냥 집에서 혼자 계세요. 혼자 계시고 이게 뭐 쓸쓸하게 보내시는 거죠. 누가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찾아갈 데도 없고 하기 때문에 참 외롭게 보내시고 이렇게 동네 주민들이 이제 와 찾아뵙고 하는 것들이 참 고마운 그런 상황이죠.
외로운 이웃 없이 즐거운 명절 되세요.